4.3 당시 판결문조차 없는 군사재판에서 사형당하거나 형무소로 보내진 희생자는 2,530명. 당사자와 유족들은 70여 년이 흘러 뒤늦게나마 무죄를 선고받고 통한의 세월을 위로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수형인 명부가 잘못 기록되거나 가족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이름과 주소를 다르게 말한 사례, 4.3 희생자와 명부가 일치하지 않는 문제 등 재심으로 이어지기까지 난관이 많습니다. 현재까지 합동수행단의 직권재심과 개별 청구재심 등으로 명예를 회복한 희생자는 2,100여 명에 이릅니다. 남은 수형인 300여 명에 대해서도 재심을 위한 희생자 신고 작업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가운데 84명의 신원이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제주도는 마을회관과 경로당, 언론 등을 통해 이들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제보를 부탁하고 있습니다.